Welcome to the Bohol.
<laughs> 짭킹TV 출연이십니다.
아, 출연자야 나?
<laughs> 출연료는 없습니다.
아, 출연자 없어? 아, 그래?
자원봉사.
양치시켜주면 안 돼, 잘 때?
양치요?
봉사료.
잇몸에서 피날 수도 있는데.
아, 봉사료.
<laughs>
아, 라운지.
오.
마티나 라운지 한번 가셔야죠. 어디 가세요?
아니, 밥 안 먹고 가요?
아, 어디 가세요?
저요?
네.
저 부산이요.
아, 부산이요? 어우, 에어 부산.
에어 부산이요. 네.
잠시만요. 저 마티나 라운지 일단 찾아봐야 되는데.
아, 배고프다. 살짝 배고픈데요, 이제?
인천 터미널. 슬랩 할 줄 알아? 일단, 아예.
보여주세요. 체육 선생님들의 슬립백 잘한다는데.
됐어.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양치까지 야무지게 하셨네요.
아, 오케이. 좋아. 아, 지금 깔끔해. 자, 이제 셀카 한번 찍고 가셔야죠.
이제 비행기 타러.
이게 기가 몇 기가야?
이거요? 이거 외장 꽂아서 이 안에 외장 메모리 있어서 한 200, 250, 250 개발.
어디 꽂아? 250?
이거 먹고 있네. 아?
하자마자 버려야 된다.
네. 인터넷 끊기고 술 덜 깬 것 같아.
긴 여정이었습니다.
날씨 습하네. 아, 파일 한 잔. 아,
봐요 하자, 봐요.
그요, 그요.
여기. 맞아. 안녕하세요.
보세요. Welcome to the Bohol.
오, 현지인 가이드.
야, 원준 잘 왔어? 원준 식사는 잡섰어? 식사 잡섰어? 원준?
네네, 현지 시간입니다. 네네. 오전에 뵙겠습니다. 오전에 뵐게요. 오, shit. 오, shit.
헬스?
헬스 한번 보고. <laughs> 와, 에너자이저인데요, 아침부터.
올해 첫 아침. 제가 항상 이러고 지내죠. 씨.
짜잔, 짜잔, 짜잔. 짜잔, 짜잔. 낭만이 있네.
이야! 어머머. 엉망. Hello. Oh, shit. 근데 지금 어디다? 에? 따라라라따.
애기 대상.
짜자잔 아이스크림. 이거 한번 드셔보실래요? 드셔보실래요?
아, 먹어보라고?
아, 일단 dragon fruit. 소감이 어떠십니까? 너무 쑥쑥 얇고.
앞인 거보다 미쳤어. 빨리 먹으면 진짜.
맞아요.
너무 짜. 아, 지금 쟤네 다 나온 것 같은데?
네, 들어가시죠.
어떻게 하는 이거 어떻게 주라고 이게? 우리만 이렇게
와, 바나인.
다 노래.
먹을까요?
변태.
뜨거, 뜨거, 뜨거.
아, 그냥 뭐 서로 그냥 도와줘서
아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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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따. Let's go, let's go, let's go. 아, get it, get it, get it. 라이트가 엄청나게 많네. 기압이구만. 바다 또 있네.
여기 좋은데? 아, 그러니까요.
이거 되게 여기가 진짜 제일 좋은데요.
내일도 오시면 되죠?
쇼핑도 해. 쇼핑도 할 수 있어.
아, 약간 이런 또 티셔츠 하나씩 또 사가야 돼.
제가 아는 노래. 그 노래인데?
한국인 같은데요?
누가? 여기?
노래 부르는 사람?
아는 척 좀 해. 저희가 이렇게 짐에 수영봉에 올려놨는데, 네, 다 같이 불편하신 분이에요.
왜 싸워?
고맙다고. 나 근데 이게 진짜 처음 먹어보는데 맨날 올 때마다 이거 도전 안 해봤거든요.
저도 10년 전에 냄새만 맡고 도망갔었는데.
저 동남아
먹었지. 먹고 싶으니까.
근데 이게 먹어본 사람들은 진짜 맛있다고 하더라고요. 달달하다고.
완전 이게.
그러니까 여기도 뭐 생물 판다. 와, 이곳에 와보게 될 줄이야.
자, 여기 지금 다른 곳이 어떤 곳이죠?
원준 씨?
아, 제 사촌 형이 운영하고 있는 가게인데 Moonlit이라고. 근데 일로 가겠죠?
일로 갈 것 같습니다.
네.
느낌이. 자, 주차는 여기다 하시는 것 같고요.
이 가게로 설명드릴 것 같으면 보홀에 있는 가게인데 떡볶이나 이런 한국 음식도 팔고 일단 무엇보다도 음식이 맛있다고 소문이 난 보홀의 real 맛집
네. 2층 분위기가 좋은데요? 자, 지금 저희가 가는 게 여기 2층 맞나요?
Moonlit Craft Beer.
Let's go.
그리고 길이.
존나 더운데?
Holy shit. 아, 이게 약간 담배 필 수 있네.
왜냐면 내가 대학교 때는 하체 비만이 너무 심해가지고 아는 언니가 소정아, 너 호스트 나가면 앉아있어. 남자 오기 전에 먼저 가서 앉아있어.
분위기도 좋고 사장님도 친절한.
저쪽 러브샷 한번 가실까요?
이거 러브샷 한번 할까요?
이걸로 드셔야죠.
아, 이걸로 먹어요?
저기요, 이걸로.
시음하라고 주신. <laughs> 안 드세요?
저 꺼졌으면 좋겠어. 야! 야, 야, 원준아! 뭐해?
한 손.
야, 야!
아,
나가린데?
감 찾았어. 아,
야, 야, 원준아. 발 닦고 잠이나 자라.
아, 예. 이러면 하는 거.
A few moments later.
뒤졌다. 감 잡았다. 보이지, 보이지. 불 들어오는 거 보이지.
아.
호신아, 들어와. 너 안 돼, 왜 안 들어가?
점수는 중요하잖아. 형만 이기면 돼요.
이제야. 내가 이길 것 같은데.
<laughs> 아, 이런 곤란한데.
자, 아,
한번 말려야 되는데.
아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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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하. 씨발 안 되는데. 씨발 안 되는데.
예.
집에 안 된다.
40점, 40점.
야, 집에 안 된다.
오케이, 오케이. 40점 넘었어.
동영아.
A few moments later.
강지.
연지 찍고, 곤지 찍고, 예쁘게 하고서.
자, 하고, 놓고, 놓고. 씨발, 개새끼야. 개새끼야. 가자. 100점 가자.
오케이, 이기나. 오오오오, 오. 형, 3라운드. 3라운드?
됐죠?
아, 끝났는데요?